다 티네 막. 계속 막.
갑자기 울음소리가 납니다.
아,
선생님이 막 연기를 하다가 속으로 네가?
리액션이 너무 좋다 보니까 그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 전에 리액션이 계속 이어지는 거야. 웃음이 계속 이어져서 어 이제는 진지한 장면으로 왔는데도 계속 저쪽에서 어 약간 이런 소리 이제 막 새어나올 때 있잖아.
아, 심각, 심각해야 되는데
봤던 관객이 또 와가지고 이제 다 알아, 대사를. 그래서 앞에 걸 막 하고 있는 거야.
관객이 프롬프트 해줬어요?
진짜 최악이다. 진짜 관객이 다 말하고 있어.
<laughs> 처음에 오프닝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자, 여러분 음식물을 가져오셨다면 저에게 맡겨주세요 하고 박수가 짝짝짝짝 하고 공연을 시작했는데 갑자기 앞에서 락앤락 소리가 달칵 달칵 락앤락이 뭘 싸우셨는지 모르겠지만 네.
어, 영화관에서 많이 먹으니까 사실 연극을 많이 안 보신 분들 진짜 그런 경우가 간혹 있을 수도 있겠다.
맞아 맞아.
그러니까요.
음.
뭐 연극이 재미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핸드폰 떨어지는 소리가 이렇게 툭, 툭 이렇게 나더라고요.
간혹 가다가 공연이 시작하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이 몇 분 계셨어가지고 공연을 하는데 갑자기 문이 끼 열리면서 빛이 제 눈을 딱 쏘는 순간 관객들이랑 눈이 마주치는 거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저번 작품에 저희 드라마투르크로 참여해주셨던 선생님께서 배우로 활동할 때 자신의 에피소드인데, 대학로 사 번 출구 성대 쪽 저쪽 가면은 횟집 밑에 극장이고 막 그런 곳이 있어요. 객석 열다섯 석 막 이렇게 있는 그런 곳은 배우랑 거리가 진짜 이러고 이렇게 쪼그려서 본단 말이에요. 그 선생님께서 연기를 하는데 관객이 이렇게 보고 있다가 지랄하네 이런 거예요. 근데 이게 극장이 너무 작으니까 선생님이 막 연기를 하다가 속으로 네가? 이게 너무 하고 싶었대, 고개가 이렇게 바로 여기 있으니까. 근데 그걸 못했다라는 거.
극중에서 나와 받아. 나 여보세요? 그때 노래가 또 나오는 거야. 그래서 어 이거 터치가 안 된다 이래서 받아. 근데 노래 계속 나와요. 그럼 객석에서 이제 똑같은 벨소리로 <laughs> 어떤 거예요?
아, 공연에서 나오는 음악과 똑같은 게, 아, 이제 같이 출연하는 배우의 가족분이셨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 그렇죠.
무대에 오르니까 촬영을 하시더라고요.
예. 야, 대단하네.
그러니까 간직을 하고 싶으신 거죠. 너무 예쁘고, 너무 소중하고, 너무 담고 싶은 마음 알겠지만은 공연장에서 무조건 핸드폰은 끄고 관람을 해주시는 게.
다들 한 번씩 느껴봤을 건데 뭐 핸드폰 보는 건 당연한 거고.
라이트 새어나올 때 진짜 좀 그렇지.
에, 뭐 이제
다들 시간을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연극이 망했다는 뜻 아닌가요?
지금.
가끔 이제 비평가분들이 불빛 나오는 펜을 가지고 오셔서, 근데 그게 암전일 때 굉장히 어두운데 희미한 불빛 엄청 도드라지게 보이는 거 아시죠?
음.
그걸 계속 쓰, 쓴다고 하더라고요.
아, 소극장 때 저희가 앉은 거리 이 정도인데 계속 계속 이렇게 폰을 폰을 계속. 소극장이니까 다 불편한 거 알겠는데 나도 불편한데 다 티네 막 계속 막.
아, 네. 여자 주인공이 누가 봐도 죽을 것 같아요. 이제 얘가 권총을 들고 방문을 이제 열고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사람이 쟤 죽나 봐. 쟤 죽나 봐. 쟤 죽나 봐. <laughs> 쟤 지금 죽으러 들어가는 거야 이러니까 아침 드라마처럼.
통화하시는 분들.
아,
여보세요? 조금 이따 전화할게. 조금 이따 전화, 나 공연 보러.
공연이 마음에 안 든 거야. 싫은 티를 적극적으로 내시는데 제 뒤에 있었어요. 이게 이제 머리를 여자분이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돌리면 이 머리 가닥만 돌아오는 게 아니라 요 사이에 이렇게 다 떠 있단 말이에요. 공연이 안 보였다가 이 사람이 좀 마음에 드신 나오면 잠깐 공연 같이 보고 이 사람 마음에 안 들면 다시 공연 이렇게 가서 그런.
대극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차가 있어요.
네.
제가 이렇게 앉아있다가 앞에 무대를 보려고 이렇게 내려가는 순간 뒤에 있는 관객분들은 안 보이는 거예요.
아, 그쵸.
그래서 모두가 이렇게 정자세로 관람을 하면 좋으나 내려가는 순간 이제 나도 안 보이고 뒷사람도 안 보이고 모두가 안 보이기 때문에 대극장에서는 앞으로 숙이는 행위는 조금 자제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아, 맞아요. 공포 연극, 무서운 장르 이런 연극이 있는데 자녀분인가 이제 어린 동생 막 무서운 거다 보니까 이제 연령 제한이 걸려 있는데 흥행으로 이제 인정을 받고 이게 들어왔나 봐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
무서운 장면이 확 나왔는데 이 사람들 다 으아 하고 놀랐는데 갑자기 울음소리가 납니다. <laughs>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공연 진행이 그때 이후로 안 돼요. 아이가 계속 울어가지고 결국에는 이렇게 안고 데리고 이렇게 나가셔서 이제 참.
그쵸. 음. 아.
공연 보러 오셨을 때는 손 소독을 꼭 해주시고요. 공연 보실 때도 마스크 착용을 꼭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휴대전화는 비행기 모드 정도까지는 부탁드리고요.
비즈니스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룸 정도는 꼭 부탁드립니다.
소극장 특성상 자리가 협소하고 뒤척이고 이러실 것도 아닌데 소란스러운 그런 에티켓들은 좀 지켜주시면서 공연을 관람해주시면 참 좋지 않을까.
음식물 섭취는 꼭 밖에 나가서 해주세요. 저희도 배가 고프답니다.
배우들은 무대에 오르기 전에 다이어트를 합니다. 이 음식물을 꺼내다 보면은 그 음식을 먹으려고 달려 나갈 수가 있어요.
선생님, 선생님. 허가되지 않은 촬영 혹은 녹음은 제한이 됩니다. 공연이라는 것이 정말 많은 사람들의 피땀 눈물이 새겨진 것, 어, 것들이에요. 그 공연을 사랑하시는 만큼 저희의 노력과 저희의 피땀 눈물도 조금 알아주셔서 허가되지 않은 촬영과 녹음은 삼가해 주시면.
배우분들을 위해서 꽃다발이나 케이크 사와 주시는 거 진짜 감사한데 맡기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공연 도중에 본인도 의도치 않게 이렇게 불필요한 소리가 나거나 또는 너무 소중한 선물이 공연 중에 어둠 속에서 훼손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꼭 물품 보관 그 티켓 부스에 미리 사전에 맡겨주시고 극장에 들어올 때 정말 가볍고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